제가 여러분들에게 가끔 질문하죠. 여러분들은 행복하십니까? 예, 또 질문이에요. <laughs> 행복하십니까? 왜 행복하세요? 정답 맞습니다. 하느님 안에 머무는 사람은 행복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수많은 학자들 행복의 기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행복은 참으로 중요한 거기 때문에 사람은 알고 싶어하죠. 어떤 사람이 행복한 사람인지. 그러다 보니까 행복 척도라는 말이 생겨나고 행복의 기준이라는 말이 생겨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행복의 조건을 이야기하는데 그런 것들을 종합해 보면 이제 행복이라는 것은 세 가지 기준에 따라서 나뉘어진다고 합니다. 세 가지가 충족되어져야만 인간은 행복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 세 가지가 뭐냐면 현대 심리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것은 첫 번째는 안전해야 한다는 겁니다. 몸도 마음도 정신도 스스로 안전하다고 느낄 때 행복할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주 맛있는 음식을 먹는데 100g에 한 20만 원 정도 하는 아주 희귀한 소고기 그런 게 있나요? 100g에 20만 원 하는 거 있나요? 없나요? 모르겠어요. 먹어보질 못해서. 어쨌든 그거를 먹고 <laughs> 있는데 그것도 이렇게 한 63빌딩 꼭대기는 아니지만 어쨌든 좀 이렇게 전망 좋은 데서 먹고 있으면 행복해요, 안 행복해요? 행복하죠. 근데 빌딩이 무너지고 있다면 행복할 수 없죠. 그러니까 안전해야만 인간의 행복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다른 조건들이 채워져도 안전하지 않으면 행복할 수 없다는 거죠. 두 번째는 인정을 받아야 된대요. 어떤 형태로든 나의 존재가, 내 가치가 다른 사람들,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나와 관계 있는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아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야만 행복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도 집에서 보면 가족끼리도 서로 인정받기 바라죠? 근데 인정 되게 안 해주죠? 그러니까 행복도가 떨어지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행복한 사람은 가족들이 인정해주는 사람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아야만 인간은 행복할 수 있다는 거죠. 세 번째 기준은 관계 안에서 살아야 한다고 합니다. 혼자만 살아가는 사람은 행복할 수 없대요. 그래서 홀로 떨어진 사람은 자살률도 높다고 하죠. 그래서 이 세 가지가 행복의 조건이라고 합니다. 돈이 많거나 이런 것과 상관없이 세 가지가 충족이 되면 인간은 행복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 세 가지 측면 안에서 여러분들 행복하십니까? 늘 안전함을 느끼세요? 그리고 늘 인정을 받고 계십니까?
그리고 관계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라도 무너진다면 우리는 행복할 수 없죠. 자, 이 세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행복한가? 홀로 외로운 사람은 행복도를 느끼지 못한다는 거죠. 인정받지 못한다는 것, 안전하지 못하다는 것, 이것은 인간을 행복하지 못하게 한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세 가지를 채우기 위해서 뭘 합니까? 소유를 추구하죠. 돈을 벌려고 하고 능력을 키우려고 하고 또 외모든 내면이든 자꾸만 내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노력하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사람이 살면서 소유라는 것은 이것과 연결이 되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뻐 보이고 싶고 멋있어 보이고 싶죠? 아닌가? 그러니까 눈도 찍고 코도 세우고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뭡니까? 아픈데도 참고 하는 게 뭐예요? 사람들이 그러죠. 아, 뭐 내 만족이지 뭐 이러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공사를 했어요, 얼굴에. 딱 나타났는데 사람들이 아니 어디서 눈 튀었어? 절대 거기 가면 안 되겠다. 이렇게 하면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데, 그럼 만약에 내가 좀 하고 하는데 화장을 하거나 꾸미거나 이랬을 때 우리 자매님들 어우 되게 이쁘세요, 아름다우십니다, 이렇게 하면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근데 아무도 알아주질 않아. 좋은 옷을 입어도 헤어스타일을 바꿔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다면 우리는 행복할 수 있을까요? 말은 그렇게 하죠. 내 만족이라고 하지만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분명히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가까운 사람들에게도 인정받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행복도가 떨어지는 거죠. 이것이 떨어지니까 공허함을 느끼고 채우고 싶죠. 그래서 어떻게 채웁니까? 인정받고 싶은 욕구, 안전하고 싶은 욕구, 사람들과 관계를 이루고 싶은 욕구는 있는데 채워지지 않다 보니까 쓸데없는 것으로 채워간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의도하고 상관없이 점점 더 힘들어지고 점점 더 공허해진다는 겁니다. 이거를 깨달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소유라는 것이 인간에게 필요하긴 하지만 그것이 우리를 채워주지는 못한다는 겁니다. 인간은 행복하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자살하는 사람들의 이유를 들어보니까 삶이 힘들어서 자살하는 것이 아니라 행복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죽지 않는데요. 그런데 그 안에서 삶의 의미를 느끼지 못하니까. 삶의 의미라는 것은 행복과 연결이 되어 있죠. 삶의 의미는 느꼈는데 행복하지 않다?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이라는 존재는 삶의 의미와 가치를 위해서 목숨을 내어놓기도 하니까, 우리가 예전에 그 안중근 의사나 윤봉길 의사 이런 분들 보면 목숨 내어놓고 독립운동했죠. 이분들이 어땠어요? 우리가 안중근 의사가 정말 대단한 것은 감옥에 있을 때 바로 사형 전날에도 뭐 했대요? 책을 읽었다고 합니다. 간수가 보니까 신기하죠? 아니, 내 이름은 죽을 놈이 왜 책을 읽고 있나? 근데 아주 의연하게 태연하게 책을 읽었다고 합니다. 거기에 감동을 받아서 일본에 가면 안중근 의사 팬들이 많죠? 아세요? 일본 사람 중에서 안중근 의사에 대해서 연구하고 이런 사람들 굉장히 많대요. 근데 어떻게 그렇게 의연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을까요? 자신이 선택을 했고 또 두렵기도 하지만 믿는 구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래요. 일찍 죽는 사람은 불행하다 여기고 오래 사는 사람에 대한 행복에 대한 동경이 있죠? 예, 아니 하셔도 돼요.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게 어렴풋하다는 거죠. 오래 살면 행복합니까? 그럼 빨리 죽으실래요? 그럼 어떻게 하시려고? 오래 사는 것도 행복하지 않고 빨리 죽는 것도 싫으면 어떻게 하려고요? 결국은 이게 뭐냐면 안전에 대한 욕구, 죽는 게 싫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오래 산다고 해서 행복하다라고 확신할 수 없지만 일찍 죽기는 싫은 거죠. 왜? 죽음은 끝이요. 죽음은 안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죽음은 절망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빨리 알아차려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안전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기 위해서, 관계 안에 살기 위해서 많은 것들을 추구하지만 그런 것들이 의미가 없습니다. 빨리 깨닫지 않으면 우리는 힘들어진다는 거죠. 우리는 왜 그런 것에 대해서 불안감을 느끼죠? 몸이 변하기 때문입니다. 즉 나이가 들기 때문이라는 거죠. 한참 어릴 때, 젊을 때는 몰라요. 애들한테 가서 너는 인생이 뭐라고 생각하니? 라고 질문한다고 할지라도 아이들이 대답하는 것은 심오하진 않겠죠? 7살짜리가 글쎄요, 삶이 공허하고 의미도 없고 왜 사나 싶어요. 내가 이러려고 태어났나 싶습니다. 라고 말하면 이상하잖아요. 그러나 어른이 되면서 뭘 느낍니까? 이제는 변화될 수 없다라는, 그럼 뭐가 사라지는 겁니까? 희망이 사라지고 있다는 거죠. 재밌는 건 뭐냐면요, 사람은요 안전하지 않아도 희망만 있으면 살 수 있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현대 심리학자들이 이야기한 안전, 그리고 가치, 그리고 사람들 관계 안에서 존재하는 것, 이것이 충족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무엇이 있다면? 희망이 있다면 지금은 힘들어도 인간은 견뎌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인간은 위대한 존재라고 합니다. 즉 인간에게 무엇이 없다면? 희망이 없다면, 이 세 가지 조건도 희망이 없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행복과 가장 밀접하게 연관이 있는 게 뭐다? 희망이다. 행복에 대한 기준은 다 다르죠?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이 행복한 사람 같아요?
아니, 제가 어떤 사람 행복한 것 같아요? 희망이 있는 사람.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면 제가 할 말이 없잖아요. 평상시에 어떤 사람이 행복할 것 같아요? 돈이 많은 사람? 그럴 수도 있죠. 또 어떤 사람? 유명한 사람? 그럴 수도 있겠죠. 또 어떤 사람? 김태희 정도 되는 사람? 비 정도 되는 사람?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럼 돈이 엄청나게 많은 사람? 뭐 잘생긴 사람? 멋진 사람? 여러 가지 기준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행복이란 무엇인가 곰곰이 생각을 해본다면 결국은 희망과 연결이 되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희망이 있는 사람은 행복하고 희망이 없는 사람은 행복할 수 없다라는 거죠. 희망이 있기 때문에 고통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행복하다. 마태복음에서는 좀 길게 설명을 하고 있지만 원래는 가난한 사람들은 행복하다. 지금 우는 사람은 행복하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가난한 사람들, 지금 우는 사람이 왜 행복해요? 여러분들 그러면 이렇게 집 잃고 울고 있는 사람들한테 가서 한번 말해보세요. 길거리에 나앉은 사람한테 가서 당신은 행복합니다. 집도 잃고 울고 있으니까. 그럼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쳐 맞을지도 몰라요. 그게 행복하다는 것이 아니죠. 그럼 우리가 왜 도와줍니까? 행복한 사람을? 그렇잖아요. 지금 굶주린 사람 행복하죠? 행복한 사람 먹이면 어떻게 되는 거야? 굶주리는 게 행복한데 먹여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행복한 사람을 불행하게 만드는 거잖아요. 지금 아픈 사람은 행복한 거죠? 근데 그 사람들 낫게 해주면 어떻게 되는 거야? 행복한 사람을 불행하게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도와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이게 안 되죠. <laughs> 우리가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것이 지금 울기 때문에 행복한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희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는 것을 주님께서 아시기 때문이라는 거죠. 지금 굶주리는 것을 주님께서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무 일도 안 하고, 그래, 주님께서 아시니까 일도 안 하고 가족과 함께 굶어야지, 이걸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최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어쩌지 못할 때는 누가 알고 계신다? 주님께서 알고 계신다는 거죠. 두 가지로 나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회 구조 안에서 아무리 노력해도 나아지지 않는 사람은 주님께 희망을 두고 지금을 살아가는 이야기요. 두 번째는 하느님 나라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노력하는 사람이 행복하다는 거죠. 행복한 사람은 두 사람이에요. 첫 번째 사람은 누구다? 아무리 노력을 해도 나아질 수 없기 때문에 하느님께 희망을 두는 사람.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느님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고 봉사하는 사람. 왜? 둘 다 하느님께서 기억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의 육신은 늙어지고 허물어질지라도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삶이 힘든가 힘들지 않은가가 아니라 내 삶 안에 무엇이 있는가? 희망이 있는가 없는가. 근데 이 희망도 단발적인 게 있어요. 어떤 게 있습니까? 우리가 살면서 그런 거 있잖아요. 아이들일 때는 우리 엄마 아빠가 뭐 사준다고 했지, 내일 소풍 간다고 했지 하면서 희망이 있어요, 없어요? 희망이 있죠. 근데 어른 돼서도 아이의 희망을 가지고 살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게 오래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른 돼서도 그래, 뭐 사면 행복할 수 있을 거야, 어디 놀러 가면 행복할 수 있을 거야 라고 거기에 희망을 두면 안 된다는 겁니다. 왜? 이미 어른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제는 영원한 가치를 추구해야 합니다. 그것을 삶으로 깨닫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도 행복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안 되니까 어떻습니까? 몸은 어른이 되고 나이가 들어가는데 정신은 어때요? 애니까 이게 서로 조화를 이루지 못하니까 행복할 수 없다는 거죠. 사회가 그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다 보니까 어때? 설에 자기 가족 만나가지고 동생이 형을 칼로 찔렀대죠? 왜 찔렀을까요? 잘 모르죠. 뭐 아는 사람이 아니니까. 돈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죠. 무엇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죠. 어른이 되어서 모여서 형을 찔렀다는 것은 말이 됩니까? 애들도 하지 않는 짓인데. 세상이 그렇게 만들고 있다니까요. 그러면서 책임은 누가 져야 돼요? 우리가 져야 돼요. 시대는 책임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점점 더 어떻게 돼? 파탄이 되어져요. 정신적으로 파탄되고 육체가 파탄되고 마음이 파탄되고 점점 힘들어지는 거죠. 그러면서 뭐가 사라집니까? 희망이 사라지는 거죠. 내 스스로 희망을 바라보지 못해요. 이럴 때일수록 정신 바짝 차려야 합니다. 그래서 영원한 희망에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그 희망을 가지고 지금을 이겨낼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에 보면 바오로 사도는 뭐라고 합니까? 환난은 우리가 환난조차도 자랑거리로 여기는 이유가 있죠. 환난은 인내를 자아내고 인내는 수양을 자아내고 수양은 희망을 자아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환난 중에서 뭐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인내가 시작이 되는 거죠. 환난이 인내로 바뀌지 않으면 절대로 수양으로 가지 않고 희망으로 바뀌지 않습니다. 근데 이 희망이 왜 있어요? 내가 인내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성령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부어졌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럼 어떤 사람이 인내를 가져요? 희망 있는 사람이 인내를 갖죠?
희망이 없으면 인내 가져요? 내가 이렇게 굶다가 죽어야 돼 그럼 굶으면서 참을 수 있어요? 내가 이거를 견뎌낼 수만 있다면, 희망이 있다라고 하면 지금의 고통도 이겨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인내라는 것은 환난이 있을 때 인내가 생겨나는 것은 무엇이 있기 때문에? 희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희망이 있으니까 살아갈 수 있는 거죠. 근데 이 인내라는 것은 또 무엇입니까? 어떻게 인내를 갖죠? 희망이 있기 때문에 인내 갖는다고 했죠. 로마서에서도 뭐라고 합니까? 이건 5장이고 8장에 보니까 뭐래? 우리는 보이지 않는 것을 희망하기 때문에 인내를 가지고 기다립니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보이는 것을 희망합니까? 보이지 않는 것을 희망합니까? 보이지 않는 것, 즉 하느님 나라를 희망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러니까 세상을 바라보는 게 어때? 움츠릴 필요 뭐가 있습니까? 당당하게 살아가는 거지. 하느님께서 함께 하시는데 두려울 게 없죠. 하느님께서 알고 계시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절망하지 않습니다. 어깨 피세요. 그리고 당당하게 세상을 살아가세요. 지금 피라는 게 아니라 세상을 살아가면서 뭐 그렇게 많이 가진 사람 앞에서 수그러들고 멋진 사람 앞에서 수그러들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자신이 가치가 있는 것을, 그러니까 내가 당당하게 안에 희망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이 날 외면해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두렵지가 않아. 죽음의 골짜기를 간다고 할지라도 우린 두렵지 않은 거죠. 왜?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럼 마음속에 뭐가 생겨요? 여유가 생기죠. 여유가 생기니까 뭐 답은 다 희망인지 알아 그냥. 희망이 있기 때문에 여유가 생기니까 어때? 그러니까 좌절감에 빠져들지 않죠. 뭐가 잘 일어나지 않아요? 분노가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상실감이 느껴지지 않으니까 뭐가 사라져요? 우울감이 사라진다는 거죠. 여유가 넘치니까 어때? 얼굴이 빛이 나요. 함께 사람들이 함께합니다. 내 스스로 안에서 안정감을 느껴요. 그러면서 향기를 풍기고 열매를 맺고 살아가니 삶이 가치가 있고 인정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어떻게 여겨요? 나는 행복하다라고 여겨요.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희망은 오로지 그리스도에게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가세요. 우리는 모두 어떤 사람들이에요? 우린 다 시한부 인생이죠? 아닌 분 계십니까? 예전에 제가 어떤 본당에 있었다 한 10년도 더 됐어요. 어떤 분이 말기암으로 병원에 입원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레지오 단원들이랑 가서 이제 병사성사 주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일주일 있다가 장례미사 했습니다. 근데 장례미사에 그 말기 암 환자분이 거기 계셨는데 누워 계신 게 아니라 앉아 계셨어요. 그리고 그분을 찾아갔던 사람 중에 한 분이 돌아가셨어요.
그러고 나서 장례미사 하고 있는 거죠. 잘 생각해 보세요. 처음에는 말기 암으로 이분이 이제 돌아가실 것 같으니까 함께 위문 간 거죠. 위문? 병문안 간 거죠. 가가지고 손도 만져주고 힘내시라고 기도하겠다고 한 사람이 죽었어요. 그리고 누가 위로하러 왔어? 그분이 위로하러 왔어요. 제가 장례미사 하면서 얼마나 기가 막혔는지 아십니까? 함께 갔던 분은 누워 계시고 위로받았던 분은 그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거죠. 누가 시한부 인생입니까? 우리 모두가 시한부 인생이라는 거죠. 그런데 살아가면서도 그 짧은 삶을 어떻게 살아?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하고 괴로워하면서 절망 속에 살아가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삶이 힘든 게 싫으십니까? 아니면 행복하기를 바라십니까? 질문이 이상하네. 힘들어도 행복하길 바라세요? 아니면 힘들지 않고 행복하지 않아도 좋기를 바라세요? 힘들어도 행복하기를 바라시죠? 하나만 선택하세요. 그거 있잖아요. 우리가 하는 말 중에 천천히 빨리 와. 뭐 어쩌란 얘기야? 군대에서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천천히 빨리 해놔? 천천히 어떻게 빨리 합니까? 우리는 하느님께 말도 안 되는 걸 바라고 있죠. 행복하기를 바라면 온전히 맡겨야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희망을 갖는다? 온전히 맡기는 사람, 뭐 하지 않는 사람? 판단하지 않는 사람. 우리 모두 시한부 인생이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사는 삶은 선물입니까? 아니면 고통입니까? 선물이라는 거죠. 소유에 얽매일 필요 있어요? 없어요? 물론 먹고 살 만큼은 있어야죠. 근데 10조, 20조 돼가지고 교도소 가가지고 무슨 의미 있습니까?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죠. 필요한 만큼만 하느님께 청하고 나머지는 누리면서 살아가십시오. 필요한 만큼 있으면 나머지는 베풀면서 살아가십시오. 그럼 뭐가 생겨요? 희망이 생깁니다. 하느님께서 그 자리를 채워주시니까. 그러니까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거죠. 하느님 안에 머물면서 희망을 바라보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여유롭게. 그래서 그거를 점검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내 삶에 무엇이 있는가? 우울감이 있는가? 분노가 있는가? 이 두 가지 주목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내 자신을 돌아볼 때는 하느님께서 내 안에 계시고 희망이 있으면 뭐가 점점 줄어들죠? 우울감이 줄어듭니다. 또 뭐가 줄어들어요? 분노가 줄어들어요. 근데 갑자기 막 승질나고 다 어떻게 해버리고 싶고 만사가 귀찮고 짜증나고 힘들면 첫 번째 뭘 조심해야 돼? 우선 첫 번째 체했나 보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몸에 이상이 있으면 제가 말한 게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몸에 이상이 있는데도 가만히 있어봐. 신부님이 우울감이 있나 보라고 그랬지. 분노가 있나. 나 아무리 기도하는데도 왜 이렇게 우울하지? 왜 그래요? 몸이 아프니까 그렇지. 아픈 건 어떻게 해야 돼?
저한테 와서 안수 받으면 돼요? 물론 안수도 받아야 되겠지만 어디 가야 돼? 병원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치료받고 나서 마음을 들여다볼 때 내 안에 분노가 있구나, 내 안에 우울감이 있구나. 왜 그렇습니까? 하느님 안에 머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일수록 다시 한번 하느님 안에 머물기 위해서 미사, 말씀, 기도 가운데 머물면서 하느님을 바라보면 뭐가 생겨나요? 희망이 생깁니다. 희망은 내가 만드는 게 아닙니다. 희망이 생겨나면 희망과 더불어서 함께 가는 게 있어. 우울감이 사라지고 분노가 사라지니까 뭐가 넘쳐? 돈이 넘쳐요? 생기가 넘칩니다. 활기가 넘치는 거죠. 그러니 삶이 어때? 생동감이 철철 넘쳐요. 아주 신납니다. 파릇파릇한 나무처럼. 그러니까 희망이 생겨나고 행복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정리합니다. 행복한 사람은 하느님 안에 머물면서 희망을 갖기 때문에 지금의 환난조차도 인내로 참아내죠. 인내가 수양으로 바뀌고 수양이 희망으로 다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서 삶이 생동감이 넘치고 안에 분노와 우울감이 점점 줄어든다는 거죠. 그러면서 결국은 어떤 열매를 맺어요? 기쁨의 열매, 평화의 열매, 사랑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게 사세요. 시한부 인생인데 뭐 그렇게 힘들게 짜증내고 가지려고 하고 무슨 의미 있습니까? 아무도 의미 없죠. 우리 중에 누가 먼저 갈지 누가 알아? 이러고 제가 먼저 갈 수도 있어요. 아무도 알지 못해요. 그러나 뭐 두렵습니까? 언제든 갈 건데. 그러니까 지금을 희망을 가지고 여유롭게 당당하게 믿음을 두고 살아가면 나머지는 알아서 채워주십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잘 사세요. 그리고 주님 안에 머무르세요. 대답도 잘하세요. 잠시 눈을 감으세요. 삶이 어렵고 힘들어도 희망은 그리스도께로부터 온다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하느님 안에 머무십시오. 시간 없다 해서 미사 참여하지 않거나 기도하지 않거나 말씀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희망은 생겨나지 않습니다. 삶의 첫 자리에 하느님을 무조건 두십시오. 그러면 하느님께서 그 삶을 이끌어 주십니다. 신앙은요, 그냥 어렴풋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 한가운데서 하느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겁니다. 미사, 말씀, 기도 안에 머무십시오. 희망이 생겨날 것이요, 내 안에 치유가 이루어지고 생동감이 넘칩니다. 하느님만 믿고 당당하게 세상을 살아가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